자, 하죠. 들어봐봐요. 이게 우리가 지금 중등까지 배운 게 어디냐면 여기까지입니다. 맞죠?
네.
이거 곱셈 공식 그대로 거꾸로 하면 인수분해 공식이에요. 아시죠?
네.
내가 근데 저걸 뭐라고 얘기했어요? 곱셈 공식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내가 뭐 하라 했어요?
그냥 전개.
다 전개하면 나오는 거라고 했죠. 근데 너무 많이 나오니까 뭐라고요? 외우라고요. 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진짜 별거 아니죠. 그럼 이 다음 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다음 거부터. 알겠나요? 자, 잘 봐봐요. 이게 왜 중요한 공식이냐면 뒤로 넘어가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설명할 때 씁니다. 그래서 무조건 알아야 돼요. 됐습니까? 자, 잘 봐요. 얘가 무슨 말인지 볼게요. 예. 여기 봐. 실제로 앞에 거 두 개를 전개하고 됐나요? 그 다음 그걸 뒤에 거랑 전개를 해도 되죠. 하지만 내가 항을 전개하다가 보면 어떤 규칙이 있다고 했었죠. 지금 이 항이 총 몇 개죠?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죠. 각 항마다 선택되는 문자는 꼭 한 개는 선택이 돼야 돼요. 그럼 그게 무슨 말인지 계속 설명을 해볼게요. 얘가 x가 골라진 상황이면 얘도 x가 골라졌다고 치고 얘도 x가 골라지면 이거 엑스 삼 승 딱 하나밖에 없죠. 계속. 기억해요?
네.
얘가 x가 골라진 상황이고 얘도 x가 골라진 상황이고 얘는 다른 문자가 골라진 상황이라고 치겠습니다. x 다른 문자 x 다른 문자 x x 총 몇 개예요?
세
세 개 나오죠. 근데 그 네모가 다 똑같으면 삼 네모 x 제곱이었죠. 근데 얘는 네모가 다 어때요? 다 달라요.
네.
이렇게. 아우 쉣. A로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A, B, C.
x제곱이 오케이? 어떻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친구들?
A B.
A, B, C 이렇게 묶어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말 알아먹겠습니까?
네.
이해하시나요? 그럼 뒤를 보죠.
이번엔 x 하나에 문자, 문자인, 아, 숫자, 숫자인 거예요. 숫자에 x의 숫자, 숫자에 숫자에 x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얘는요. 여기서 비씨, 에이씨, 에이비죠. 어때요? 에이비, 비씨, 씨에이, 엑스입니다. 싹 다 숫자가 골라지는 케이스는 뭐밖에 없어요?
A, B, C.
끝났습니다. 어려운 거
네.
없죠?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이게 잘 봐봐요. 이걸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잘 봐. 여기서 선택적 전개를 합니다. 얘가 x랑 전개되면 뒤에 있는 숫자랑 붙으면 어떻게 되죠? 씨엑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선택적 전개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어떻게 해요? 방금 전에 내가 항을 전개하는 저 형태로 기억해 주시는 게 참 좋겠죠. 말 알아먹겠습니까?
네.
자, 잘 보세요. 똑같은 상황으로 얘만 누구로 달라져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되죠. 얘! 이거죠.
네.
그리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나올 거예요. 즉 이렇게 나올 거라는 얘기죠. 방금 전에 했던 그대로 항 X 두 개에 숫자 하나 해보시면 내 말 뭔 말인지 이해해요. X 하나에 숫자 두 개 고르면 이번엔 뭘로 바뀌죠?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이비씨.
이렇게 되겠죠. 내가 뭐 보여주고 싶은지 보세요. 내가 뭐 보여주고 싶은 건지 보세요. 여기서의 세근이 누구죠?
에이비씨.
세근이 에이비씨죠. 맞나요? 이 계수에 마이너스만 붙이면 세근의 합 나오네요. 맞나요?
네.
얘는요? 세 개의 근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곱한 케이스죠. 알아듣겠습니까?
네.
얘는요? 세 근을 다 곱해봐요. 부호만 마이너스만 바꿔주면 바로 뭐 돼요? 세 근의 곱 형태가 나타나죠.
어때요? 뒤로 가서 사실은 따로 배우는 게 아니에요. 앞에 있는 것부터 잘 봐두면 어차피 이렇게 쓰일 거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알아먹겠습니까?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네.
오케이? 곱셈 공식에서 이 항이 세 개짜리를 전개하는 방법에 대한, 그리고 그 미래에 얘가 어떻게 쓰이는지, 삼 차 방정식에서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해했어요? 이거 잘 봐두셔야 나중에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할 때 쑥쑥 넘어갑니다. 이해하셨나요? 됐죠? <coughs> 육 번 같은 경우는 내가 한번 설명했었던 부분이죠.
네.
실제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을 진짜로 저렇게 전개를 하면 저렇게 나타나는데, 얘를 이렇게 바라보면 이걸 하나의 항으로 묶으면 되는 거죠. 그럼 얘 봅시다. A 플러스 이걸 X라고 하면 이거의 제곱이라고 나와보죠. 이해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거죠. 그리고 이겁니다. 실제로 얘를 풀면 이런 형태가 나타난다라는 거겠죠. 됐습니까? 이해하셨나요?
네.
진짜 별거 아니죠? 계속 볼게요. 이 세 개짜리 항에 대한 건 하도 많이 했으니까 그냥 아 이렇게 되는 거야 라는 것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A 플러스 B의 삼 승은요. 이거 A 플러스 B의 삼 승이 세 번 곱해진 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 A가 세 번 골라지는 게 하나, A가 두 번 골라지고 B가 한 번 골라지는 게 세 개, A가 하나 골라지고 B가 두 번 골라지는 게 세 개, B만 세 번 골라지는 게 하나입니다. 이해하셨나요? 얘 봅시다. 이거죠. A 마이너스 B의 삼 승도 사실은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세 개를 전개한다고 치면 A가 뽑히거나 마이너스 B가 뽑히거나 하는 겁니다. 실제로 해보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아시겠나요? 됐습니까? 이 정도 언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꽤 중요합니다. 왜 중요한지 아예 밑, 밑밥부터 아예 대, 지금 바로 보여주고 갈게요. 봐봐요. 세제곱 관련된 항에 대한 식은요, 이거밖에 없습니다. 에이 삼승, 비 삼승, 씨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전개되면 저거밖에 없거든요. 오케이? 근데 잠깐만, 만약에 얘들아 저 공식 중에 얘 없죠?
네.
있나요?
아니,
없죠?
없어요.
저 새끼, 저거 공식 중에 저 새끼 없습니다. 보이시죠? 그럼 이거 전개하라고 하면 니네 어떻게 할 거예요? 방법은 두 가지나 됩니다. 누구요? 이걸 결합하죠. 어떤 얘기냐? 이렇게 바라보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이렇게도 볼 수 있다. 하지만 잘 쓰이진 않는다. 시선을 봐야죠. 우리는 당장, 당장 저걸 외우는 거에 급선무가 아니고 저것들이 미래에 어떻게 쓰이, 쓰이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이런 식으로 시선을 볼 수 있다. 첫 번째. 이건 계산 그냥 해보세요. 위에 거 맞춰서 쓰시면 돼요. 두 번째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으로 얘가 지금 이미 주어진 값이라는 거죠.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랍니다. 그럼 거기다가 누굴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그냥 맞춰서 쓰면 되는 거죠. 얘랑 얘를 전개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음,
오케이? 이런 방법을 쓸 수도 있다 이거예요. 하지만 꼭 머릿속에 기억해요. 외워야만 푸는 건 아니다. 우리가 진짜 전개를 해보면 나올 수 있으나 외워야만 푸는 건 아니다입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음,
별거 아니죠. 됐어요? 여기까지?
음,
자, 이제 계속 가보죠. 저 다음 거 볼게요. 이제 약간 좀 내가 건너뛰었었지만 저기 팔 번에 해당하는 부분은요, 많이 많이 중요해요, 친구들. 저 팔 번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자주 보게 될 겁니다. 무슨 얘기냐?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실제로 이거 보세요. 얘는요, 얘를 나타내게 돼요. 얘는 외워야만 합니다. 됐나요? 이해하셨나요?
음, 음.
얘는 외워야만 합니다. 되었나요?
전 전개가 안 나와요.
나와요.
왜, 근데 왜 왜요?
이거 너무 많이 써요.
아,
이거, 이거 그 뭐야, 거꾸로 기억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아, 이게 다가 아니라서 내가 지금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이거 이해했어요?
아, 네.
이해했습니까? 잘 봐요. 곱셈 공식을 외워놓으면 변형이라는 게 필요해요. 실제로 몇몇의 값이 주어지고 뭐 삼승꼴을 계산하라 이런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잠깐만 얘기를 들어봐봐요. 얘를 이런 식으로 바라보면 인수분해예요. 오케이? 지금 에이 삼승 플러스 비 삼승이 주어진다면 이렇게 넘어가면 인수분해입니다. A 플러스 B 또는 에이비가 주어져 있으면, 그러니까 A 플러스 B와 에이비가 주어져 있으면 구할 수 있어요. 말 이해하나요? 그러면 진짜 너는, 너는 진짜 멀었다. 얘는요, 이렇게도 볼 수 있죠. 얘 잘 봐요. 누굴 끌고 와요? 이거. 얘 끌고 와보세요. 에이 삼승 비 삼승만 냅두고요. 이 둘을 넘겨서 묶어봐봐요. 저렇게 만들어지죠. 얘를 이렇게 보면 인수분해, 이렇게 보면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되었습니까? 지금 얘는 이 둘을 넘긴 거예요. 그리고 묶은 겁니다. 어, 좆된 것 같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이것이 보이시죠? 이것만 남기고 이 둘을 넘긴 겁니다. 저렇게 썼죠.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에이 비로 묶은 겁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됐나요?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이거 못 알아듣겠으면 다시 자기가 해보세요. 됐죠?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인수분해, 오른쪽으로 가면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오른쪽을 이제 얘를 아래 걸 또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 삼승 마이너스 비 삼승을 왼쪽으로 넘기면, 왼쪽으로 가면 이게 인수분해죠.
근데 얘 보이십니까? 에이 삼승 마이너스 비 삼승 여기 보이시죠? 이 둘을 넘겨보세요. 그러면 삼 에이 제곱 b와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삼 에이 비 제곱이 넘어가거든요. 그럼 얘는요 이렇게 생깁니다.
아, 부호가 다 바뀌네요.
외워두셔야 돼요, 반드시. 이게 어디서 만들어졌는지를 보시면 되겠죠. A 플러스 B 삼승에서 나타나는 거고 얘는 A 마이너스 B 삼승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저 오른쪽 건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고 하고요. 왼쪽 거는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알아먹겠습니까? 됐나요?
음, 음.
오케이.
그럼 문제에서 그러면 A A 삼
네네. 아, 그러니까 어디든 쓰게 돼요. 일단 외우세요. 됐나요? 아, 일단 외우셔야죠. 어떻게 할 거예요? 쓰게 돼요.
맞긴 해. 일단
네. 방법 없습니다. 일단 외워놓으셔야 돼요. 됐죠? 이 구 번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하나하나 전개해보면 나타나는 삼승의 유일한 공식인데 여기까지 이해했죠? 삼승이 나오는 유일한 공식입니다. 이렇게요. 됐나요?
음.
근데 쌤이 지금 하는 걸 잠깐 봐보시죠. 이건 이거 자체도 중요한데 왼쪽 걸 오른쪽으로 넘기면 뭐예요? 곱셈 공식이죠. 얘를 이리로 넘기면 인수분해죠. 근데 이 항만을 잠깐 보죠. 진짜 자주 볼 거예요. 이거 진짜 자주 볼 겁니다. 뭐냐면
이 곱하기
양변에 이를 다 곱해요. 그리고 이를 나누죠. 이를 나눴죠.
어, 이거 어디서 봤던 것 같아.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 이 모양 고등학교 때 한번 쓰지 않아요? 이분의 일 할 때 이거 이 모양
응?
중학교 때 아니야?
고등학교 때 한번 써 쓰죠?
고등학교. 음. 엄청 많이 써요.
봤던 것 같아.
됐나요?
음.
얘 잘 봐요. 얘를 찢어요. 이렇게. 이 새끼도 찢어요. 이 새끼도 찢습니다. 현재 A제곱 두 개, B제곱 두 개, C제곱 두 개입니다. 얘랑 얘랑 얘를 같이 맞춰볼까요? 그럼 얼마 나오죠?
A 플러스 아니 A 마이너스 B의 제곱.
됐습니까?
음,
A랑 C랑 얘랑 묶어볼까요?
A 마이너스 C 제곱.
됐습니까? 근데 예쁘게 쓰려고 C 마이너스 A라고 쓸게요. 순서대로 쓰려고 하니까. 누구 남아요? 이제 B랑 C랑 남죠. 얘랑 같이 쓰면 되죠. 어떻게 됩니까? 되었나요?
쌤 근데요.
네.
A 제곱과 B 제곱을 저렇게 묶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는 아,
여기 있잖아요.
아,
이거 끌어온 거예요, 같이.
아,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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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실수제곱 실수제곱 실수제곱이라 는 영 쓰면 뭐 삼각형 정삼각형 나오고 이럴 때 씁니다.
음,
형태를 기억해 두세요. 정삼각형 나올 때 써요. 형태를 다시 기억해 주시고. 됐습니까?
네.
이해하셨나요?
중점 구할 때 쓰는 거죠. 아니, 아닌가?
아니요. 정삼각형이요.
삼각형 모양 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정삼각형 이렇게 찾을 때.
아니, 무게중심 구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삼각형 모양이라고 개새끼야! 아니, 무슨 똑같은 줄 알았네.
돌아왔노.
자, 이거 외워두세요.
둘다 개새끼야.
음,
저 새끼였구나. 우리 학원에 벌레 키우는 새끼가. 자, 볼게요. 좀 다 떨어진 거 다 훑고 가, 이 새끼야.
네.
봐요. 아니야, 괜찮아. 좀 이따가 잘 모아고 강민이 주면 돼. 봐봐요.
아, 네.
잘 보세요.
뭐야 돼, 강민아?
이거죠.
음,
얘 그냥 곱셈공식 닥치고 풀면 돼요. 진짜 별거 아니죠.
네.
그냥 닥치고 그냥 얘를 풀어요. 그러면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네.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과연 저 새끼는 저것밖에 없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죠. 아닙니다. 이겁니다. 됐습니까? 이거 아까 우리 복이차식의 인수분해라고 했던 거죠. 복이차식의 인수분해는 무조건 어떻게 만든다?
음,
완전제곱 제곱으로 만든다 라고 했죠. 얘를 강제로 a제곱 b제곱을 더해주고 강제로 a제곱 b제곱을 빼주면 똑같죠. 이만큼이 얼마로 묶여요? 끝났죠.
음.
이걸 묶어 써보면 이렇게 될 거다 라는 겁니다. 됐나요?
야?
지금 내가 뒤에 가서 쓸 것들 그리고 자주 나오는 형태들 뭐가 중요한지 등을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됐죠? 자, 계속 가보죠. 그럼 지우겠습니다. 내가 일 번을 넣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었냐? 얘들아,
네.
네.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
노가다. 이거 하고 접었어요.
역시 끈기가 의대급이야.
역시 에이대시
그럼 끈기가 의대 지망생급이야. 저 새끼는.
아니, 다, 다 풀었는데 선지 정답이 없어서
어.
이빨 아파.
<laughs> 갑자기 하기 싫었어요.
<laughs> 자, 이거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뭘 두리번대. 앞을 봐.
그니까 이 새끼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존나.
자, 이걸 풀면서 혹시 아 이거 뭐다 이런 생각 혹시 하면서 뭐 해본 친구들 있나요? 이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뭐 이런 거 없어요?
너가 다 하면 될 거 아니야.
이거 치환.
치환 어렵게 생각했는데.
어떤 치환을 어떻게? 이거 지금 봐봐. 잘 봐. 묶는 거 아니야 우리 상황. 이거 푸는 상황이에요. 이걸 지금 우리는 풀 거예요. 알아봐. 뭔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음.
우린 얘를 풀 건데 뭐가 어떻게 돼서 뭐가 어떻게 되는데요? 얘기라도 해봐봐요. 닥치고 다 풀어요?
음.
우리는 전개왕 씨발 것 다 풀어주겠어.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네.
음.
진짜 그렇게 풀었어요.
잘 봐봐. 내가 이걸 넣으면서 분명히 이렇게 한번 임팩트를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넣어놓고 음 이런 거야 친구들 이라고 보여주고 싶어서 냅둔 겁니다. 오케이? 자, 잘 봐봐요. 잘 봐봐. 이거요.
어차피 제곱해서 쓴다고 치면 여기다 마이너스 싹 빼봐요. 누구 되죠? 마이너스 싹 빼면?
A, B, C.
이거 얘네 둘은 플러스로 바뀌고 얘가 뭘로 바뀌어요?
마이너스.
이렇게 바뀌죠. 제곱이니까 이게 가능하죠. 마이너스 밖으로 뺐다고 쳐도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상관없죠. 얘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싹 뺐다고 쳐봐요. 됐나요?
네.
그리고 얘는요?
A, B, B.
이거죠. 자, 이 상황이라고 쳐요. 뭔가 와닿는 게 있나요?
어디선가 지워질 것 같긴 해.
A A 플러스 C로 치환.
마이너스 A, B, C 빼고 E, B, C
음.
미치겠죠? 괜찮아요. 미치라고 시킨 거니까요.
음.
음, 이,
그러면 확실하게 전개가 수월해지겠죠.
아,
왜 이에요?
어?
왜 이에요?
음.
그러니까 X가 곱하면 되지.
x가 a 플러스 b 플러스 c예요.
아,
거기서 이에이를 빼야 이게 나오겠죠.
아.
아, 아, A 플러스 B만 X인 줄 알았어.
흥.
아,
음.
장미 아는 척하려.
됐어요, 여기까지? <laughs>
몸이 근질근질하지?
냅둬요. 병신은 냅둬요. 자, 여기 됐어요? 여기 봐봐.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여기 봐! 사비엑스 마이너스 사씨엑스 보여?
네.
어?
네.
돼요? 그리고 아, 이거 x예요. 누구죠?
아.
이거죠.
네.
이거 x다.
오.
이거 x예요. 이거 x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우리 x라고 놓기로 했잖아요. x제곱이죠.
네.
음,
이것만 계산하면 답이죠. 답이에요.
근데 쌤, 저 뒤에 있는 거에서 왜 마이너스 x 사예요?
정리해야겠다. 일단 맞췄어.
어느 거요? 이거 다 푸는 거예요.
사 엑스 제곱.
선택적 전개한 겁니다. 야, 전달해주고 싶은 말이 뭐였냐면, 이걸 일 번으로 내가 꽂아 넣으면서 전달해주고 싶은 말이 뭐였냐면, 생각이 빠르겠냐? 풀어보는 게 빠르겠냐?
생각.
생각하는 게 더 빨라요. 이거 다 네 개 전개하면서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내 길은 이 길이 아닌가 생각했죠?
안 푼 애도 있을 거죠.
지금 여기 안 푼 애 꽤 많아요. 내가 눈으로 보고 누구누구 안 풀었는지 대충 감은 오는데 씨발 보기 싫어서 안 보는 거예요, 솔직하게. 야, 이거 봐봐요. 실제로 전개가 빠르겠냐? 머리로 생각해보서 정리를 이렇게 하는 게 빠르겠냐? 내가 임팩트를 주고 싶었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야, 이래서 곱셈 공식을 외우고 식을 전개하는 요령들을 배우는 겁니다. 확실하게 빠르거든요.
음,
오케이?
네.
외워놓은 이게 지금 어쌤 이런 문제가 있나요? 아, 이러, 이렇게 문제를 전개하라고 주나요? 아니요. 아니요. 씨발 계산을 다 했는데 막판에 이런 꼴이 나와봐요. 막 문제를 존나 많이 생각해서 다 풀었어. 이제 답만 내면 돼. 계산만 하면 돼. 여기서 포기 못 하잖아요. 여기까지 왔으면 씨발 포기 못 하죠 이제. 그때부터 계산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항상 시험 시간이 모자르죠. 조금만 곱셈 공식이나 인수분해 공식을 외워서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만 시험 보러 갈 수 있죠.
음,
한두 문제 풀면 막 십오 분 지나 있고 막 이러죠.
네.
그 이유는 정말 연산 능력이 많이 부족해서니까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를 악착같이 준비해보세요. 확실하게 나아질 겁니다.
음.
됐습니까? 이런, 이런, 그러니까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를 왜 외워야 돼? 이래서예요. 그거 보여주고 싶어서 이거 내가 꽂아놓고 혼자 킥기적대고 있었어요. 진짜로요. 왜냐면 임팩트가 있어야 외울 거 아닙니까? 왜 외워야 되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 번 갑니다. 자, 보시죠. 자, 잘 봐요. 자, 덧셈에 대한 곱셈 공식은 조지게 잘합니다. 근데 쌤 계산을 잠깐만 봐봐요. 우리 이거는 진짜.